야, 우리 차도 되지? 차도 되냐고? 준비가 안 돼.
많이 못 지금네?
아니면은
한번 더 볼게, 한 번 더.
집중하자, 집중!
두 번 본다 내가 그럼.
야, 두 번 본다. 야, 진짜 이거 너무 <laughs> 이 새끼.
뭐 본다 그래도 뭐라 그러.
집중해, 집중.
아,
마무리다. 핸들.
아, 핸들, 핸들.
핸들, 직접인가?
아유, 너무
직접인가? 간접인가?
간접, 간접.
일부러 안 했어.
빨리 줘.
아, 아, 줘 빨리.
아, 줄게. 나 들어가야지.
아, 키퍼구나.
응.
니네 지금 한 거 아니야?
뭐라는 거야? 성훈이가 잘 거야, 성훈이가.
세 명씩 뛰는데.
아, 씨, 저 새끼 때릴 것 같아.
경이한테 때리겠다.
어이.
야! 아우, 진짜.
야! 아, 저 새끼 진짜. 성훈, 어, 성훈이 때릴 것 같았어.
그래, 그래도 살살 때려줘서 고맙다.
뒤에, 뒤에, 뒤에.
마무리해봐. 아,
아, 이렇게 쳐는 건데,
나. 안 하던데?
잘했어.
어? 와우!
아, 아무도 없어!
네가 있는데 쳐야지. 아!
아!
손 나왔어, 손 나왔어, 수범이 형 손 나왔어. 수범이 형 손 나왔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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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안 닿다니까?
아니야, 수범이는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그래요? 코너, 코너 아니야?
골대만.
아니야,
코너 아니야.
안 맞았다고!
야, 형, 형님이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핸들, 핸들.
아, 너 때문에 세레머니 못했잖아, 씨.
핸들 핸들 핸들.
이대일 이대일 이대일. 이대일 이대일.
핸들이야.
누가 핸들이야? 누가 핸들인데?
누가? 저요 저요.
너?
장수 형이 핸들이라고.
뒤질래?
진짜 장수 형이 먼저 했어요. 장수 형이 먼저 했어요.
아, 그래 알았어.
내려. 빨리 내려. 씨. 좋아, 잘했어. 마무리해봐.
밀리지 마, 경호야.
아!
아, 형 왜 말했어요? 아, 세레모니.
성장했다, 성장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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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 타이밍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이 새끼 여기 와 있어.
뭐야,
야, 뛰어나.
왔다!
가자.
아이.
아!
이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
존나 크다네.